안녕하세요. 일곱가지약속치과 대표원장 김상욱입니다. 부분교정은 일반 교정치료와 달리 전체 치아가 아닌 앞니나 어금니 소수의 치아만 선택적으로 이동시켜 치열을 개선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앞니 부분교정은 전반적인 치아 배열은 좋은데 일부 앞니만 살짝 벌어졌거나 삐뚤어졌거나 튀어나온 경우에 적합한 치료입니다. 부분교정의 가장 큰 장점은 비교적 짧은 기간 내 치료가 종료되고 비용 면에서도 전체 교정의 절반 정도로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공간이 부족할 경우 치아가 예상한 것처럼 잘 안 펼쳐지거나 앞으로 뻐드러지며 치료가 종료되는 경우가 있으며, 공간 확보를 위해 치아 사이를 지나치게 삭제하다 보면 치아가 장기간 시리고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투명교정은 투명한 플라스틱 교정장치를 단계적으로 교체하며 치아를 교정하는 방법으로, 종류로는 치아 본을 떠서 모형을 만든 다음 교정 전문 기공소에서 제작하거나 치아 스캔을 뜬 다음 미국 인비절라인 같은 기업에서 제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투명교정의 장점은 장치가 심미적이고 눈에 잘 띄지 않으며 필요시 탈착이 가능해 음식 섭취나 구강관리가 용이하고, 브라켓과 철사를 사용하지 않아 입에 자극이 적고 발음에도 지장이 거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식사 시간을 제외하고 장치를 거의 하루 종일 착용해야 하기 때문에 환자의 협조도가 절대적으로 중요하며, 복잡하고 어려운 케이스에는 적용할 수 없는 한계도 있습니다. 인비절라인은 일반 투명 교정보다 다양한 부정교합에 적용 가능하며 내원 간격도 두세 달로 긴 장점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식사 시간을 제외하고 장치를 매일 하루에 22시간씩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하며, 장치 착용을 제대로 했더라도 기대했던 치료 효과를 얻지 못해 장치를 추가적으로 제작하거나 철사 교정을 부분적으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인비절라인 치료는 전통적인 철사 교정은 안하고 인비절라인만 취급하는 치과보다는 문제가 생겼을 때 철사 교정으로 대처 가능한 교정 전문의가 있는 치과에서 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최근 어린이용 인비절라인 퍼스트가 성장기 어린이의 다양한 부정교합 치료에 많이 시도되고 있지만 교정이 꼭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도 과잉 진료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울러 돌출입, 주걱턱, 심각한 덧니, 좌우 비대칭, 과개교합, 개방교합 같은 케이스는 부분교정이나 투명교정으로는 한계가 있으며 대체로 전통적인 방식의 전체 철사 교정으로 접근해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즉, 부분교정과 투명교정은 전체 교정에 비해 적용 가능한 경우가 제한적이므로 교정치료는 반드시 경험이 많은 교정 전문의에게 충분히 상담을 받아본 후 본인에게 맞는 적절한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상 7가지 약속치과 대표원장 김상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